제가 난임으로 시험관 하면서 식단 영상도 만들고 영양제도 꾸준히 먹고 있는데요. 여자에게 좋은 음식은 많이 나와 있는데 남자에게 좋은 음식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사실 건강한 아기를 만나기 위해선 아빠의 정자 건강이 절반 이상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제철 맞은 보약, 쭈꾸미가 왜 예비 아빠들에게 필수인지 딱 세 가지 이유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정자의 에너지원 타우린의 끝판왕이죠. 쭈꾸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타우린입니다. 낙지의 2배, 문어의 4배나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정자의 운동성을 높여주는 천연 부스터 역할을 해요. 정자가 난자까지 도달하는 긴 여정을 완주하려면 강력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쭈꾸미가 그 엔진 오일이 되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째, 아연이 풍부해서 정자의 수와 질을 개선해준다고 하는데요. 남성 호르몬과 정자 생성에 절대 빠질 수 없는 영양소가 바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아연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정자 수가 줄어들고 활동력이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쭈꾸미에는 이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정자의 질 자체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튼튼한 정자를 만드는데 핵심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째, 불포화 지방산이 정자막을 보호해줍니다. 정자는 스트레스에 아주 취약합니다. 쭈꾸미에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정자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정자가 외부 공격으로부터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모양이 온전하고 건강한 정자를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운동성을 높이는 타우린, 정자 수를 늘려주는 아연, 정자 질을 지켜주는 불포화 지방산까지. 오늘 저녁은 예비 아빠를 위해 맛있는 쭈꾸미 요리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정자 끝판왕 쭈꾸미 어디서 사야 할지 고민이시죠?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 챙기시라고 제가 직접 찾아본 쭈꾸미 키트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립니다. 산지 직송처럼 신선하고 손질도 다 되어 있어 집에서 간편하게 볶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요리 못하는 저도 금방 만든 쭈꾸미 레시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